네, 안녕하세요. 저 아이카 네, 카메라 담당자입니다. 저 카메라를 처음에 설치하시고 후진을 넣게 되면 정상적으로 카메라는 이렇게 들어오실 겁니다. 그런데 후진을 뺐을 때 어, 파킹이나 드라이브를 놨을 때 모니터 항상 이렇게 켜진다. 이러면 뭔가 세팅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을 때는 점검해 볼 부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모니터를 먼저 꺼줍니다. 그리고 어, 히든 메뉴로 들어가야 됩니다. 메뉴, 왼쪽, 오른쪽, 메뉴를 누르게 된다면 파란 화면이 나오고요. 이 상태에서 메뉴를 한 번 더 누릅니다. 네, 이 화면이 됐는데요. 여기서 하단, 이 상태에서 오른쪽 한번 누르면 이 에스에이라고 화면이 잘려 있지만 세이브라는 내용입니다. 이거는 어, 이 기기의 전 상태, 전 상태를 세이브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가기 해주고 여기서 어, 모니터 전원을 꺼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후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이 나오죠. 다시 후진을 드라이브나 파킹으로 놓고 이제 영상이 음, 이제 화면이 꺼지게 돼요. 이렇게 했는데도 화면이 후진으로 전환이 안 됐다. 그거는 여기 보시는 녹색 트리거선, 녹색 트리거선이 이 빨간 선과 연결이 안 돼 있는, 그러니까 이 선은 지금 살짝 지금 받으신 거는 다를 수도 있지만 이 선은 모니터에 들어가는 노란색 영상선과 같이 들어있는, 같이 나와 있는 이 빨간색 후진등 신호 단자 선입니다. 이 상태에서 후진을 넣어 볼게요. 연결이 안 됐죠? 후진을 넣어 볼게요. 이게 신호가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지를 못해서 모니터가 켜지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 녹색 트리거선을 연결을 해주면, 자, 모니터 나오는 거죠. 이걸 빼주면 모니터가 이렇게 꺼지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녹색 트리, 녹, 이 녹색 트리거선과 어, 영상 케이블에 있는 이 빨간, 어, 요만큼, 음, 이걸 보시면 이 빨간 선을 연결해 주시면 화면이 잘 나올 겁니다.
보통의 경우는 이 자체가 얇은 빨간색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네, 지금 케이블 연결 특성상 지금 이렇게 된 점, 된 점이 좀 다를 겁니다. 이거는 생각치 마시고요. 그냥 단지 이 빨간 선이 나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일반 배송될 때는 어, 이 케이블로 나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방금 보여드렸던 부분이 이제 이렇게 나갈 수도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노란색 흰색 연결하고 이 선과 트리거선 이렇게 연결하는 것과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영상 테스트하는 건 이 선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다른 선으로 영상 연결하기 때문에 그 부분만 좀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연결이 됩니다.